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당진시 송산면에 나와 있습니다. 송산면에 텃밭 달린 주택을 소개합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어요. 하늘도 너무 멋지네요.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가을 하늘 보이고요. 어, 가을 하늘이 아주 처량하다 싶을 정도로 아주 깔끔합니다. 예, 깔끔하고 어, 멀리 감나무에는 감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너무 많이 열렸네요. 어, 나무도 엄청 크고요. 감이 한, 한 오백 개, 천 개는 달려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 도로는 이렇게 넓어요. 진입로가 넓고요. 어, 좁지 않아서 좋고, 이쪽 보도블록이랑 세멘트 도로 있잖아요. 어, 세멘트 도로가 이분 토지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이쪽에 고추밭, 예, 고추밭 하고 고추밭 안에 또 닭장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아, 닭장이 있어서 어, 계란 걱정 이런 건 안 하실 것 같아요. 좋죠. 어, 반송도 이렇게 심어 놓고, 로켓 나무도 심어 놓고, 고추는 많이 수확을 하셨나 봐요. 벌써 다 피었네요. 가을이 깊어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다 피었어요. 어, 집은 땅 면적은 이백오십칠 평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이 한 삼십 평 어, 되고, 어, 연면적이 한 삼십 평 됩니다. 그래서 넓은 집이에요. 여기 넓고 여기 닭장까지. 닭 한번 볼까요? 일반 닭은 아닌 것 같아요. 저건 하얀 닭은 천 개 같아요. 천 개. 그리고 닭이 어, 두 마리네요. 두 마리 더 되네. 어디 숨어 있나요? 두 마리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예, 고추밭 옆에, 예, 두 개는 경계에 표시하기 위해서 나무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괜찮죠? 이렇게 나무도 심어놓고, 아, 이게 뭔가 여기 둘러붙는 거를 이렇게 매달아 놨네. 이게 농사 짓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 같아.
진딧물 이런 거 들러붙으라고 이런 형식인가요? 이게 보루수나무 같은데요. 어, 산수유나무인가요? 이렇게 돼 있네. 잎사귀 보니까 산수유나무인데 보루수는 지금 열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대추도 아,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아, 좋습니다. 아주 가을 정취가 묻어나는 그런 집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감나무 보세요. 감나무는 어, 키가 작은데 어, 많이 열렸어요. 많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농사 짓기 아주 좋게 호수 이런 것도 다 연결을 다 해놨어요. 이렇게. 아, 위에 텃밭은 가지가 지금도 많이 달려있네요. 어, 예, 제가 날가지 좋아하는 거 아시죠? <laughs> 그런데 올해는 가지 무침, 날가지 이런 걸 못 먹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많이 먹었는데 올해는 못 먹었습니다. 네, 이렇게 배수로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장마 지더라도 큰 걱정 없는 그런 주택입니다. 예, 아, 주택 한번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쪽은 댕댕이지. 네, 댕댕이. 댕댕이도 온순해요. 자기 얘기한다고 이렇게 어, 짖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가지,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오셔서 가지, 이쪽이 바닷가랑 가까워요. 그래서 이걸 보고 말장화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한 성구미 포구까지는 한 오 분? 차량으로 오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이쪽은 데크 모습이고요. 데크도 유지관리가 잘 돼 있어요. 지금 오일스텐을 칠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관리 잘하고 계시고, 네, 이쪽은 이게 댕댕이 뛰어노르라고 이렇게 만들으셨나 봐요. 그죠? 예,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예, 돼 있고, 이쪽은 경계 표시를 돌로 자연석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괜찮죠? 주택을 바라보면서 우측 모습. 네, 사이딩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당진 집들이 좀 비싸요. 서산 집보다도 비싸요. 네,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물 빠짐 좋게 배수관로 큰 걸로 이렇게 묻어놨네요. 네, 뒤쪽 모습입니다. 이거는 삼십 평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면적이에요. 이렇게 이거는 증축 큰 공간입니다. 이거는 네, 뒤에 열려 있습니다. 창고네요, 창고. 이렇게. 네, 시골에는 이런 창고가 필요합니다. 아, 농사진 거 여기 마늘, 마늘 보이시죠? 네, 마늘 이렇게 있고, 양파, 양파가 아, 보관이 잘 안 돼요. 썩더라고요. 이렇게 썩더라고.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예, 또 소금을 갠수 빼려고 이렇게 세워놨나 봐요. 아, 여기에서 딴 호박, 호박 아주 오늘 아주 가을이네요, 가을. 네, 호박, 가지, 맑은 하늘 막 이렇게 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예, 서정적이고 너무 좋습니다. 예, 이쪽은 보일러실 열려 있으려나요? 열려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 사용하네. 예, 기름 보일러 이렇게 사용하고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 나쁘지 않고요. 좋습니다. 예, 이쪽 그 집도 여기 농막인데요. 여기도 매매해요. 여기도 한 삼백팔십오 평 이렇게 되고요. 어, 일억 팔천 농막 있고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 밑에까지 컨테이너, 농막, 또 비닐하우스까지 다 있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이것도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오실 때 두 개 다 보시러 오세요. 예, 예, 옆집이니까요. 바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좋습니다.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예. 아마 이 농막은 이걸 다 주시고 가실 거예요. 안에 예, 어닝도 다 설치돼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 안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이쪽은 포치. 어우, 포치 위에 에, 여기 보세요. 제비집을 지었어요. 제비집 짓는 집 보면 재물운이 있다고 그런 소리 제가 어렸을 때 들었거든요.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렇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예, 현관 입구 모습이고요. 현관 입구 좌측에 세탁자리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고 중문 앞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정면에 냉장고 자리 있고요. 살며시 우측으로 돌리면 거실 주방 있습니다. 거실 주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예, 이쪽이고요. 어, 외부에서 보는 것보다 내부가 훨씬 넓어요. 예. 왜 이렇게 넓죠? 이렇게 삼십 평 집인가 한번 어, 보세요. 영상 보시면서 삼십 평보다는 훨씬 넓게 보입니다. 제가 아까 외부에 증축한 공간 있잖아요. 그 공간 빼고서도 사 점 육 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네, 거실 끝에서 주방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팔 점 일육 이렇게 나오고요. 천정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점 삼이 이렇게 되고요. 천장 높이가 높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화면에 담겠습니다. 천정, 예, 벽, 예, 바닥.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쪽이 주방이고요.
네, 주방 좁지 않습니다. 넓게 시공 잘 됐고요. 아, 여기서 면 소재지까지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정도 되고요. 아, 당진 아이씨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가까이 있죠? 칠 점 오 킬로미터면 한 십 분 정도 잡으면 되고요. 이 차선 도로까지는 한 이백 미터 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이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용도실 넓고 좋습니다. 세탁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세탁기 돌아가고 있고요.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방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쪽이 안방인가요? 온도 조절기는 거실에 있고요. 네, 이쪽, 아, 향이 너무 좋습니다. 아주 향이 향기 나는 집입니다. 아우, 있네. 이렇게 넓죠? 생각보다 넓습니다. 외부에서 볼 때는 아, 좁게 보였는데 이게 안에 들어와서 만족하는 그런 집입니다. 네, 천정, 벽, 예, 바닥 깔끔합니다. 이렇게. 아쉽게 젠다이를 시공이 안 됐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방 옆에는 이게 무슨 공간일까요? 아, 이쪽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네요. 아, 이게 이 층 집인가요? 예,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예, 이쪽이 아, 방이 일 층에 두 개입니다. 화장실 두 개, 방 두 개입니다. 네, 그래서 넓게 보이네요. 이렇게 돼 있고 화장실도 넓게 넓게 이렇게 빠졌어요. 네, 화장실 넓죠? 요즘 보기 드문 화장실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이쪽은 또 다른 작은 방, 작은 방입니다. 아, 작은 방도 안방처럼 빠졌어요. 넓어요, 넓어. 예. 그래서 이게 방 두 개 일 층에 빼고 화장실 두 개 빼서 넓게 보였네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이 일 층만 해도 삼십 평이 넘어요. 네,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계단이고요. 어, 계단은 계단 판은 미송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 층은 이용을 얼마 안 하시나 봐요. 아, 이 층이 아니라 다락방입니다. 다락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락방에 난방은 전기 이렇게 매트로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좋죠? 아, 좋습니다. 이 다락방에서 어, 저 감 보세요. 감. 감나무. 야, 감나무 보면서 작품이 나오겠네요. 예, 작품이 나올 것만 같은 그런 감나무입니다. 아, 좋습니다. 줌해서 볼까요? 아우, 엄청 많이 달렸네요. 예.
네. 아, 좋습니다. 가을입니다. 네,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음, 그런 주택입니다. 네, 시골에서 힐링하시면서 시골생활 하실 분께 어, 권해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이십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예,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집 거래하면 그 맛있는 술, 귀한 술 한 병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전 마시는 것보다 이거 병 진열하는 모습만 봐도 어, 너무 좋습니다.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사람이에요. 예, 감사합니다.